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부동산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는 대구 하우스몰입니다. 오늘은 대구 원룸매매 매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번에 제가 나온 현장은 대구광역시 달서구 송현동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요 길 앞에 바로 보시면 서부정류장 그리고 상인동으로 가게 되는 월배로 큰 도로가 있습니다. 이번 매물 큰 도로에서 약 80m, 도보 2분도 채 소요되지 않는 큰 도로와 아주 가깝게 있어요. 도로 접근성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지금 여기 상거리에서 좌회전 바로 하시게 되면 이번 매물 만나보실 수 있어요. 주변에 기본적인 상권 형성은 좀 되어 있습니다. 집 앞에 이렇게 보시면 CU 편의점도 있고요. 그리고 지하철 1호선 송현역까지는 약 432m, 도보 6분 거리입니다. 역세권에 있는 위치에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도로 접근성 좋고 역세권에다가 그리고 주변에 상권 형성이 잘 되어 있어서 임대는 잘 되는 지역의 물건이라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시는 이 물건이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대구 원룸매매 매물입니다. 총 5층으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언뜻 보면 4층으로 건축이 되었다고 보이시겠지만 건축물 대장상 5층으로 건축이 되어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0년 2월 22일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원룸 넷, 미니 투룸들, 그리고 주인세대 하나, 총 7세대가 있고요. 4층에는 주인세대 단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인세대는 복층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5층의 복층 공간 주인세대에서 단독으로 사용을 하시게 되고요. 이번 물건 몽땅 현재 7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매도자분의 희망 금액 7억 원이고요. 금액 절충 가능합니다. 현재 공실 없이 임대가 다 잘 되고 있는 상황인데 한 몇 달 전부터 금리 많이 올랐잖아요. 여러모로 고민을 하시다가 이번에 정리를 하려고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매매 금액은 절충 가능하니 본물건 관심이 있으시다면 현장에 나오셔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걸 권유해 드립니다. 그리고 매도자분께 제가 받은 내역을 보니까 월세를 다른 집들보다 조금 많이 저렴하게 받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원룸과 미니 투룸 합해서 평균적으로 한 29만원, 30만원 이렇게 받고 계세요. 지금 공실이 없어서 내부 상태를 제가 확인은 좀 하진 못했는데요. 지금 현재 주변에 비슷한 연식의 다른 집들 공실이 나오고 계약이 되는 금액이 평균적으로 한 12만원, 35만원 이렇게 내부 컨디션에 따라 약간씩은 차이가 있는데 현재 상태에서는 월세 시세보다 저렴하게 받고 계십니다.
월세를 정상적으로 받게 된다면 한 달에 한 200만원 초반대 정도는 충분히 나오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차후에 내부 리모델링을 또 한번 하셔서 수익 높이시는 방법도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건물 전면 보시면 하단과 그리고 중단, 상단 투톤 컬러의 돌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대비 전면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매물이 접하고 있는 도로는 북서 8m 도로입니다. 도로 여건도 좋아요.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송현역 쪽으로 바로 나오게 됩니다. 공부상 주차는 총 7대 가능합니다. 지금 옥외와 그리고 옥내로 이렇게 주차 공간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주차장 천장은 현재 텍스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그럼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연식 대비 제가 미리 한번 보니까 복도나 계단실 타일 파손이 된 그런 부분은 크게 보이지 않더라고요. 먼저 2층입니다. 2층에는 원룸 둘 그리고 미니 투룸 하나 총 3가구로 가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실 쪽에는 통창으로 시공해 두셨고요. 그 다음 3층입니다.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둘, 미니 투룸 하나 총 3가구로 가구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마지막 4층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대구 원룸 매매 세대 구성 원룸 넷, 미니 투룸 둘, 주인세대 하나, 총 7세대가 있습니다. 주인세대는 매도자분께서 현재 거주는 하고 계시진 않습니다. 임대를 놓으신 상황이고요. 먼저 4층 단층에는 방 2개, 주방, 거실, 욕실 하나 있으며 복층에는 또 방 하나와 욕실 하나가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4층과 5층은 주인세대에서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마지막 부동산 개요와 매매 상세 내역은 다시 바깥으로 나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전환하여 다시 건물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리는 대구 원룸 매매 부동산 개요와 매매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릴게요. 대지 면적 142.8제곱미터, 구단위로 환산하면 43평이고요. 연면적 306.03제곱미터, 구단위로 환산하면 92평입니다. 북서 8m 도로를 접했고 2010년 2월 22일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주차 대수 총 7대 가능하며 세대 구성으로 원룸 넷, 미니 투룸 둘, 그리고 주인 세대 하나, 총 7세대가 있습니다.
매매 상세 내역입니다. 매매금액 몽땅 7억 원에 나왔습니다. 현재 융자는 1억 8천만 원 사용하고 계시고요. 총 보증금액은 1억 3,400만 원. 이렇게 했을 때 인수금액 3억 8,600만 원에 본물건 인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해드린 인수금액은 주인세대 임대시의 기준입니다. 월수익 168만원, 연수익 2016만원, 이자율 7.7%로 산출을 했을 때 월이자 116만원 나오게 되고요. 월순수익 53만원, 연순수익 630만원, 수익률 1.63% 나오게 되는 대구 원룸 매매였습니다. 영상 초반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본매물 최근에 많이 높아진 고금리 때문에 매도자분께서 빠르게 정리를 하시려고 매도 나오셨습니다. 요즘 뉴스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금리가 조금 내려간 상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6%에서 한 7% 정도? 요 정도로 지금 금리가 어느 정도는 조금 내려갔다고 하는 상황입니다. 빠르게 예전처럼 금리가 회복되진 않겠지만 현재 지금 사용하고 계신 7.7%보다 더 낮은 금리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현재보다 수익 더 나오게 될 거고요. 역세권의 도로 접근성 좋은 위치 좋은 본물건 투자금에 적게 들이셔서 수익 발생할 수 있는 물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금액 7억 원에서 절충 가능하고요. 이렇게 되면 수익형 부동산 치곤 환금성 좋은 금액에 대도로 가깝고 역세권 위치에 물건 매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현장 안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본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조금 전까지 말씀드린 매매 상세 내역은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실 수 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다양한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하우스몰이었습니다.